자, 비트코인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애매합니다. 4시간봉 기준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지금 시점에 잡아놨었던 저항선에 대한 일시적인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그 이전에 잡아놨었던 이런 식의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 놓은 여기까지, 이 자리까지 돌파를 해줘야만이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지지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새로운 밑바닥을 형성할 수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 대한 장악이 지금도 이렇게 강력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이다? 지금 시점에 확인되고 있는 이런 식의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기 때문이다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이런 식의 시그널을 활용하면서 단기 22평이 52평을 아래에서 위로 뚫어주는 이런 식의 시그널이 발생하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폭이 이렇게 주어졌음을 생각해 보았을 때, 지난번 또한 이 자리 기반으로 스터디 통해서 포지션을 셋업해 드리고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지금 그 자리가 눈앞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저는 스터디 통해서 브리핑 드린 내용과 함께 이런 식의 롱 포지션을 수립해 놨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저항선을 두드리는 절차 중에 와 있는데, 지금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이 저점과 변곡점을 연결해둔 이 저항선에 대해서 이미 다수의 터치가 들어가 있는 그런 상황, 오늘 12시에 나오는 PCE 발표에 의거해서 시장이 움직일 텐데 거기에 맞춘 대응 전략을 반드시 수립해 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런 장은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이 수익폭 어디서 끝을 낼지까지 정확하게 분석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전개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이 장에서 롱 관점을 유지해도 되는 명확한 기준, 그리고 롱을 잡아도 되는 그 두 가지 트리거를 아주 명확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기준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신다면 이 장을 감정이 아니라 전략으로 대응하실 수 있고 그 결과로 높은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 4시간봉 기준으로 가장 주목해야 하는 것이 이런 식으로 이평선 두 가지가 만났다라는 시그널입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단기 반등세가 조금만 주어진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봉이 형성되는 그 시점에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강력한 상승 신호로 인식될 것이고, 지금 이미 그 상승분이 이렇게 주어졌다. 1시간봉 상에서는 이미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다. 골든 크로스 완성과 함께 추가적인 상승분이 주어져 있는 상황이고, 4시간 봉상에서 다시 한번 저항선을 돌파하는 이런 식의 움직임이 잡힘에 따라서 우리가 새로운 시즌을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렇게 지나간 시즌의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이 저항선을 돌파해주기 직전인 그런 상황까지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정확하게 찍어내야 됩니다. 여기 이 자리를 돌파해줘야 새로운 시즌을 시작할 수 있다. 우리가 지나간 시즌 속에서도 이렇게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두 포인트, 여기서부터 돌파하고 지지가 확인되는 그 모든 기점마다 매집할 수 있었으며, 그 기반으로 다시 한번 이전에 고점 구조물을 붕괴시킬 수 있는 여기까지의 수익폭을 노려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고점 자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가 주봉상에서 17년의 고점과 21년의 고점을 이어봤을 때 여기 이 자리가 정확하게 나온다라는 점까지 말씀드렸었습니다. 결국 이전에 고점 구조물을 훼손하고 여기까지 치고 올라가는 이런 식의 모습이 나왔었죠. 정확하게 잡아내야 됩니다. 여기 이 자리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었다.
여기까지 노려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런 타점이 눈앞에까지 와 있는 지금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전략, 그리고 이 전략을 명확하게 수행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맞춘 대응이라고 강조드리면서 방금까지도 제 스터디 통해서 브리핑 드리면서 진입 타점 설계해드리고 그 기반으로 15% 추가적인 차트 브리핑과 근거까지 짚어드리고 들어오는 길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유효한 전략을 수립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그에 맞춘 대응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다. 특히나 이런 연말 산타랠리가 코앞에 와 있는 저항선 돌파에 실시간 대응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이런 장세에서 저희가 그 연말의 변동성을 대비하기 위해서 연말 신속방까지 따로 수립해서 운영 중이라는 점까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제 포지션 또한 여기서 나갔었던 그런 포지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제가 댓글에 남겨둔 링크 통하셔서 저와 같이 핵심선들 그리고 매매 근거들 검증하면서 공부하고 싶다, 제 스터디 들어오셔서 매매의 근거를 한층 더 단단하게 하실 수도 있을 것이고, 연말에 신속한 변동성에 대비하기 위해서 연말 신속방을 들어오는 방식으로 이 장에 대응하셔도 충분할 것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터디가 필요하신 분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신청, 신속하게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 기타란 체크하셔서 신속이라고 작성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조치하고 있으니까요. 신청 어려우신 분들은 제 개인 업무폰으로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이렇게 스터디방에선 근거를 짚어드린 후에 진입대기 콜과 함께 명확한 평단가까지 세팅해드리고 있으며, 제 근거를 이렇게 자세하게 브리핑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근거와 관점에 대해서 동의하시는 경우에만 따라 타시면 됩니다. 요즘 특히나 불법적인 방들이 많다고 합니다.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대신 투자를 하기도 하는 그런 식의 방들이 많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애초에 그런 방들은 전부 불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이 마음에 드시는 경우에만 따라 타시면 되고, 일단 들어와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근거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관측해 보시는 것도 유효한 전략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분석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지금 차트 외부적인 정보 또한 상승을 볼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보고 계신 차트가 ES 차트, S&P 500 선물 차트입니다. 주봉상에서 관측했을 때 최고점 인근에 와 있는 이런 식의 상황인데, 여기서 또한 채널이 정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으며, 우리가 N carry trade, 엔화 금리 인상 때문에 투심이 약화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만 어떻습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 위험자산의 대표격입니다. 투심이 꺾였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강력하게 치고 올라갔고, 날봉상에서 관측했을 때 12월 1일부터 약간의 조정세는 잡혀왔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채널 자리 맞고 리바운드 쳐주면서 그 다음 채널 자리까지 지금 뚫어주고 딛는지 그걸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위험자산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눈에 띄게 잡혀있는 상황, 거기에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차트 상에서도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발생함에 따라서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 지금 5번이나 두드린 이 저항선을 드디어 뚫어버릴 때가 눈앞에 왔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부터는 반드시 상방 관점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오늘 PCE 결과가 만약에 악재로 작용한다고 하더라도 이전 구조물 제가 잡아뒀던 이 자리 여기가 깨져나가는 게 아니라면 아랫자리 기반으로 되돌림으로 간주하고 받아먹을 자리가 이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지금의 반등이 뚜렷한 상승 재료 없이 나왔다는 점 또한 정말 중요합니다. 이 말은 곧 하락분은 이미 나올 만큼 나왔다는 얘기고 이미 하락의 피로감에 지친 이 4주 동안의 하락분에 지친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아랫자리에서 받아먹기 시작했다. 지금 피보나치 0.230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는 상황. 우리가 4시간 방송에서 관측되고 있는 결국 뚫어주지 못했던 이 0.382 라인 여기에 대한 돌파를 지금 이 자리와 함께 다시 한번 시동을 걸고 뚫기 시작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현우는 상승 포지션으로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이뿐만이 아니라 기존 되돌림 분과 이런 식의 새 시즌 분기점 돌파까지 눈앞에 와 있기 때문에 새 시즌의 상승분 그리고 되돌림분 두 가지가 중첩되면서 강력한 상승분이 주어질 것이다. 흔히 얘기하는 산타랠리 100K까지의 복귀가 어려운 얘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보통 피보나치 되돌림을 지나간 시즌 기반으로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이만큼의 낙폭이 주어졌을 때 피보나치 0.5 라인에 대한 돌파가 명확하게 관측되었던 이 자리부터 따라 타도 늦지 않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여기 가기 전에 핵심 분기가 0.382 선이다. 여기에 대한 강력한 돌파가 있고 나서야만이 우리가 그 다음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의 이 되돌림분 기반으로도 거기 그 자리까지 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저항선 돌파까지 눈앞에 와 있는 상황, 지금부터는 정말 대응이 생사를 가르는 그런 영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차트 외적으로도 연준이 3년 반 만에 양적 긴축을 종료함으로 인해서 Everything Rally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 상황, 여기에 추가적으로 차기 연준 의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해싯이 금리 인하 여지가 충분하다라는 그런 인터뷰를 함에 따라서 다시 한번 기대감이 붙기 충분한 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반드시 상승 포지션 위주로 대응을 하셔야 된다. 확고하게 저점 구조물이 붕괴되는 순간이 아니라면 우리는 반드시 밑에 자리에서도 롱을 받아먹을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 브리핑 드릴 전략 또한 우리가 4시간 봉상에서 관측되고 있는 이런 식의 변곡 저항선 여기에 대한 돌파 여부를 보면서 추격으로 따라탈 생각을 하던지 아니면 구조물 기반으로 이 아랫자리 기반으로 받아먹을 준비를 하던지 이 두 가지 분기점에 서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짧게 받아보실 분들은 이 자리 86.8K 자리 지나간 저점 구조물 여기 훼손 여부 파악하시면서 여기서 1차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2차적으로 받아보시는 전략이 정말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오늘 브리핑 요약하면서 전략과 타점 설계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지금까지의 브리핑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고, 이런 식으로 댓글까지 하나 남겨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요청사항, 질문사항 다 좋습니다. 하나씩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 반영하던지 아니면 확인되는 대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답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댓글까지 꼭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브리핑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 4시간봉 골든크로스 직전 단계입니다. 아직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 가장 중요한 선제 구간입니다. 지금 시점에 일목구름대 또한 정말 중요한데 양운 전환이 코앞까지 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저항선 두 가지 저항을 목도하고 있죠. 일목구름에 길게 잡힌 span two 라인, 우리는 지난번에도 여기에 지지력과 저항력을 목도한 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자리 길게 잡혀있던 span two 라인의 지지를 받아서 양운과 함께 이렇게 상승을 해주기도 했었으며 그 이전에 음운 span two 라인 뚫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반락분이 나오기도 했었기 때문에 반드시 양방향으로 시나리오 설계해둔 채로 명확하게 이 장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런 상황이지만 지금 양운 전환이 정말 코앞까지 와 있기 때문에 밀려난다고 하더라도 아랫자리 기반으로 받아먹으면서 이 양운 자리를 뚫어냄으로써 다시 한번 새로운 시즌을 시작해줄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상방 관점을 유지합니다. 다만 조건부입니다. 되돌림은 충분히 소화된 상태로 간주할 수 있고 외부 환경 또한 리스크가 제한적입니다. 오히려 연준의 입장에서 금리 인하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발언과 QT 양적 긴축의 종료로 인해서 중기 방향성에 힘을 실어주는 그런 요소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의 롱 포지션을 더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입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에 맞춰서 지금 정말 코앞까지 와 있는데 추격 시나리오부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시점에 89.7K로 확인되고 있는 이 자리, 이 저항선에 대한 돌파가 확인된 후에 지지가 나왔을 때 그때 진입하시는 방식을 통해서 첫 번째 목표가를 90.3K 이전의 고점 고점물로 잡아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목표가와 그 스탑 로스 아직까지는 잡아드리기가 정말 애매합니다. 추격 시나리오, 원체 고위험 시나리오이다 보니까 반드시 실시간으로 죽을 자리와 목표가를 셋업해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에 대한 장악이 끝이 났다면 그 다음 고점 고점물 구간, 여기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는 이 저항 매물대를 소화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2차 목표가와 스탑 로스의 경우에는 제가 제 스터디 통해서 공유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통해서 메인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 구간이 83.8에서 86K 이 자리입니다. 여기에서 지지가 확인되었을 때 진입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88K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 또한 정말 높습니다. 직전저 요쪽 라인이죠. 여기 저점 고점을 이 자리에 대한 훼손이 없다면, 87.6K에 대한 훼손이 없다면 짧게 잡고 저항선에 대한 돌파 여부가 다시 한번 테스트가 가능하지만 손익비가 워낙에 위험한 자리다. 약간의 흔들기 무빙으로도 청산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는다. 이런 자리 대응하시고 싶으시면 저 레버리지 혹은 스터디 통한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반등 시나리오 정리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자리 기반으로 다시 한번 직전 저점 라인 여기까지의 회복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며 이런 자리 기반으로도 1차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는 점 짚어드리면서 오늘의 분석을 마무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정말 코앞까지 왔습니다. 저도 언능 찍고 스터디 통해서 이런 자리는 반드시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겠는데 지금 잡아놓은 이 포지션도 제 스터디 통해서 나갔었던 그런 포지션이라고 강조드리면서 이런 자리에선 정말 대응이 수익을 가른다. 오늘 자정에 PCE, 미국의 추가 금리 인하 그 여부가 갈리는 강력한 지표가 나온다. 이 두 가지 짚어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반드시 실시간으로 잘 대응하셔서 이번 위기를 기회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우 트레이딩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